안녕하세요. 제일카마스타입니다. 머스탱의 쓰리디 어라운드뷰 작업을 했습니다. 사이드미러 아래에 측방 카메라 장착했습니다. 후방 카메라 모습입니다. 보정판을 깔고 미세한 조정을 거쳐 정확한 입체 화면을 만듭니다. 핸들 위치에 따른 예상진로 유도선도 보입니다. 다양한 각도에서 입체적으로 버드뷰를 보여줍니다. 다양한 설정을 해줍니다. 핸들의 방향에 따른 예상진로 유도선을 보여줍니다. 차량 주변 상황을 자세히 볼 수 있습니다. 다양한 시점 선택으로 주변을 관찰할 수 있습니다. 옵션이 부족한 외제차에 제일카마스타에 오시면 다 해결됩니다. 환절기 감기 조심하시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